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지금 이준석 대표가 장동혁 대표랑 예를 들면 통일교 특검이라든지 공천헌금 특검과 관련해서 특검 공조를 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해서 몇 번 만나서 악수도 하고 단식장에 찾아가서 위로도 하는 모습 보였잖아요. 이거는 좀 어떻게 보셨어요?
나는 내가 보기에 우리 이준석 지금 개혁신당 대표가 무슨 생각을 해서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가서 뭐 악수하고 뭐 공조를 하려고 했는지 난 모르겠어요.
네.
나는 그건 이준석 대표가 판단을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어떤 면에서 그러시죠?
예, 지금 사실은 정치적인 전반적인 지형이 그 둘이서 뭐를 합한다고 그래가지고서 뭐 성공할 가능성이 없어요.
네.
의석수로 봤을 적에. 그러면 이준석 대표는 지금 개혁신당의 대표로서 자기 나름의 독창성을 갖다 일반 국민에게 보여줘야 되는데 그 장동혁 대표 단식하는 데 따라가가지고 거기에 동조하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네.
그게 이준석 대표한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나는 지금 이준석 대표는 개혁신당을 제대로 끌고 가고 그래도 지자체 선거에서 좀 소기의 목표를 달성을 하려면은 이준석 대표 스스로에 대한 이미지의 혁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이준석 대표도 지금까지 갖던 이미지를 가지고는 국민들로부터 지지도를 갖다가 높일 수가 없어요.
저도 방송에서 좀 비판을 많이 했거든요.
예.
이준석 대표의 정체성과 정치적인 이미지를 상당히 좀 훼손할 수 있다, 잃어버릴 수 있다.
예.
탄핵당한 세력과 손잡는 모습을 국민들에게 줄 수밖에 없지 않느냐.
예.
그래서 장동혁 대표랑 같은 자리에 서서 악수하고 웃고 또한 특검 공조한다라는 것이 결코 향후 정치적인 미래에 도움이 안 될 것 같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본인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고 지지층들도
예. 아니, 예, 본인은 좀 생각이 좀 항상 좀 너무 늦게 깨우치는 것 같은데 옛날에 우리 이준석 대표가 개혁신당을 만들어 가지고서 지지도가 거의 10%가 넘었던 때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다가 갑자기 이낙연 씨하고 합당을 해가지고서 결국은 그냥 아래로 쭉 빠져버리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그때도 내가 절대로는 합당하면 안 된다 내가 그랬어요.
네,
어? 그 옛날 사람을 찾아서 합당을 해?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정치라고 하는 것이 새롭게 막 변화하는데 그 변화에 자기가 적응을 해가지고서 자기 나름대로의 이미지를 갖다 더 향상시켜야 되는데 자꾸 옛날 기존의 사람들 찾아가서 같이 뭐 공조하려고 그러면 절대로 성공을 못합니다.
네.
독자적으로 지금 개혁신당의 세가 약하기 때문에 지방선거를 치러서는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성과를 못 이뤄낼 거다.
아니야.
그래서 어느 정도 좀 국민의힘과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야 향후에 정치적인 활로가 생기지 않을까?
국민의힘과 함께하는 모습을 보이면은 개혁신당은 더 쪼그라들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우리 이준석 대표한테 항상 얘기하는 거는 자기 나름대로의 새로운 이미지를 개발을 해가지고서 국민에게 어필할 수 있느냐를 생각을 해야지, 밤낮 구태의연한 방식으로다가 우리나라 정치에서 지금까지 내려온 그런 식으로 가서 추종을 해가지고는 절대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가 없다고.
네. 네. 그러니까요. 저도 솔직히 좀 이번에 이해도 안 됐었고 실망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윤어게인 세력, 부정선거 세력과 함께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냐.
아니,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윤 어게인 하는 사람들에게 참 한심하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뭐를 했다고 또 윤석열을 닮은 거를 하자고 그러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이 정치적인 상식으로 봤을 때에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윤 어게인 하는 사람들이 최근에는 또 무슨 뭐 계엄은 사과를 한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은 솔직히 얘기해서 계엄이라는 그 의미를 잘 몰라요.
네. 네.
지금 사실은 계엄하에서 그러면 국민의힘이 정치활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
그렇죠.
그 불가능한 얘기 아니에요.
네. 네, 네.
어? 그런 사람들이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을 자꾸 옹호를 해보면 국민으로도 자꾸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은 2월 19일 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선고가 내려지면은 내가 보기에는 국민의힘의 내부의 소위 사람들의 마음도 많이 변할 거라고 생각해요.
네.
지금 국민의힘의 사람들은 여당을 하다가 갑자기 야당이 되니까 화가 나가지고서 지금 자꾸 이상한 반응을 보이는데, 이제 그런 것이 어느 정도 사그라지면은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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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성이 있을까요? <laughs> 저는 똑같은 메시지 낼 것 같아요. 그냥 장동혁 대표가 탈당한 분에 대한 1심 선고 나왔는데 우리 당은 입장 밝힐 내용이 없다.
<laughs>
이런 식으로 그냥 넘어갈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뭐 그런 식으로 보면 자기 정치의 소위 미래의 운명이 어떻게 될 거라는 걸 본인이 알아서 결정할 거라고 봐요.
없는 거죠. 네. 지금 위원장님과 지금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지금 시청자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시청자분들의 70%가 저희 여의도너머 비구독자예요. 지금 그냥 위원장님 얘기 듣고 싶어서 온 일반 시청자분들이거든요. 우리 비시청자분들께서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위원장님, 이재명 정부 국정 운영 좀 전반적으로 평가 한번 해주시죠.
뭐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운영은 뭐 지금까지는 비교적 무난하게 해왔다고 봐요.
그 상대적인 평가세요. 윤석열 정권보다는 잘하고 있어? 아니면은 이전에 잘했던 뭐 대통령들하고 비교해봐도 괜찮게 잘 국정 운영하고 있어? 어느 쪽이세요?
나는 내가 보기에는 지금 노무현 정부서부터 지금까지 대통령 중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현재까지 상황에서는 뭐 가장 잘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봐요.
네. 네. 근데 야당의 입장에서는 야당을 무시한다, 니들 독재 아니냐, 막 뭐 이재명 끌어내리겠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우리나라의 정치 지형 모든 여건이 옛날하고는 다르잖아요.
예. 네.
옛날에 군사정권 시대에 정치활동할 때와 지금의 완전히 차이가 있는데 지금 솔직히 얘기해서 4년마다 국회의원 선거고 5년마다 대통령 선거 하니까 정당이 제대로 기능을 잘할 것 같으면은 그런 기회가 얼마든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당이 잘못하면은 야당한테 정권이 넘어가게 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은 극한 대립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난 내가 보기에 우리나라의 헌법재판소라고 하는 제도가 87년 이후에 도입이 됐잖아요.
네.
국회에서 입법하는 과정 속에서 그렇게 극단적인 투쟁은 할 필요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그것이 헌법에 맞지 않으면 헌법재판소에 가면 되잖아요.
그렇죠.
헌법소원을 하면은.
네.
근데 그런 거는 생각하지 않고 나는 최근에 내가 좀 이 사람들이 정치를 뭐 아느냐 하는 식의 들은 얘기는 뭐냐면은 국민의힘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이 법안에 대한 재심 요구를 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예.
그건 야당이 할 소리가 아니에요.
그렇죠.
여당이 그거 했어요?
<laughs>
그게 실질적으로 헌법에 위배됐으면은 헌법재판소에 가면 되잖아요.
네. 그런 상황이 있어서 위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까지 한 8개월 정도 국정 운영을 해왔는데 제일 잘했다. 뭘로 꼽으시겠어요?
뭐
그래도 제일 잘했다. 이 부분만큼 내가 인정한다.
제일 잘했다고 하는 것을 꼭 집어서 뭐를 제일 잘했다 이렇게 얘기할 게 별로 없어요.
코스피 5천, 뭐 코스닥 1000, 뭐 이렇게 넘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뭐 코스피 5천이라는 것은 나는 대통령이 주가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관심을 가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왜요? 지금 국민들 좋아하잖아요. 주가 올라서.
아니 주가는 어느 날 또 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야지.
네.
그 떨어질 때는 어떻게 생각, 뭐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저 이재명 지금 대통령께서는 지금 상태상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상당히 그 황홀한 상태에 놓여 있다고.
네.
지금 사실은 이 일반적으로 대통령이 대통령 당선되면 전부 다 황홀경에 빠져가지고서 그 황홀경에서 깨어나는 시간이 과연 얼마만큼 기느냐에 따라서 성공 여부가 결정이 돼 있는데 아직까지 이재명 대통령도 그런 상황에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이게 이재명 대통령의 최근에 발언을 볼 것 같으면은 꼭 그거 해야 할 말인가 안 해야 할 말인가를 갖다가 내가 보기에는 구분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래도 자랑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본인이 대선 공약이었는데.
어? 아니, 그러니까 본인은 엄청나게 잘하고 싶어 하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부동산 투기를 절대로 근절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불가능한 얘기를 해요.
불가능하죠. 네.
불가능한 얘기를 가능한 것처럼 얘기를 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네.
어? 그리고 내가 보기에 무슨 뭐 일반적인 경제 변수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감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 경제 변수가 좀 잘못, 자기가 얘기하는 대로 안 돌아갔을 적에 그때는 뭐라고 얘기를 할 거냐 이런 얘기.
네. 네.
어?
그때는 뭐 야당 탓도 하고 뭐 미국 탓도 하고 뭐 그래야 되겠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 뭐 보면은 뭐 코스피가 5천이 넘고 무슨 뭐 코스닥이 1,000을 넘고 뭐 그러니까 일반 분위기가 좋다고 이렇게 느껴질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러나 반면에 그런 거를 즐기는 국민 계층이 있는가 하면 또 그런 상황에서도 굉장히 자기 삶이 어려운 계층이 더 많아요.
맞아요. 투자할 돈조차 없는 분들이 더 많죠.
예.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별로 지금 얘기하는 게 없어요.
네. 작년에 이제 경제 상황을 보니까 작년에 전체적인 경제 성장률이 대략 한 1% 되고요. 작년 4분기 때는 마이너스 0.4%더라고요.
예.
그런 경제 상황에서 주가만 높아진다라는 것은 기본적인 펀더멘탈이 예.
아니, 그러니까 최근에 주가라는 것이 반도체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주가가 많이 올라간 건데 다른 부분은 별로 상승이 안 된 부분이 없어요.
네. 저 잡주 가지고 있어가지고 오히려 떨어졌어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반도체를 빼놓고 반도체, 자동차 이거 빼놓고 다른 제조업 분야는 전부 다 지금 마이너스 속에 있어요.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우리 수출이 작년에 뭐 얼마만큼 늘었다고 그러는데 그 수출 중에서 반도체하고 자동차를 빼면 다른 부분은 다 마이너스라고 해요.
네.
어? 근데 그런 부분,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양극화가 점점 점점 더 벌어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 양극화가 점점 벌어지는 건데 이것이 뭔지를 모르고 어머머머 지나갈 것 같으면 결국 가서 그게 사회적인 혼란에 빠지게 되고 사회적인 혼란에 빠지면 그 다음에는 경제고 정치고 제대로 돌아갈 수가 없다는 걸 그런 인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점수로 주시면은 지금까지 한 8개월 정도의 이재명 정권 몇 점 주시겠어요?
아니 뭐 중간 정도로 된다고 봐요.
전반적으로. 50점, 60점 정도.
한 60점 정도는. 네.
그거는 좀 후하신 건가요?
네?
위원장님의 입장에서는 대단히 좀 후하게 주신 거예요?
아니 내가 보기에는 뭐 사실은 지금 별로 큰 하자가 없기 때문에 뭐 그 정도는 된다고 나는 보는 거예요.
네. 네. 이 지금, 네.
그러니까 그게 뭐 점수를 매길 게 아니라 여론조사상에 나타나는 수치를 보면 대략 그렇게 알 수 있잖아요.
네. 아, 60% 내외 정도 나오니까 그렇게 평가하시는 거군요.
예.
지방선거 앞두고요. 지금 정청래 대표가 조국 혁신당과 합당을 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나 청와대 분위기를 좀 보니까 아니 우리한테 언질은 해줬지만 긴밀하게 상의하지 않았다. 정청래 대표가 또 우리 대통령 뒤통수 친 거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던데 지금 여당과 대통령실의 이 관계는 좀 위험하다고 보세요? 어떠세요?
아니 나는 뭐 여당과 이 대통령실의 관계라는 것은 결국은 대통령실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여당이라는 게. 그러니까 사실은 민주당의 경우는 조국 혁신당하고 합하나 안 하나 이 지방 선거에 대세에 지장이 없어요.
영향 없어요?
예.
근데 정청래 대표는 왜 갑작스럽게?
아니 그러니까 정청래 대표는 정청래 대표 나름대로의 자기 정치적인 입지와 관련해 가지고서 그런 제안을 먼저 터뜨린 거죠.
네. 네. 본인이 그러면 조국 혁신당과 합당을 해서 지방선거에서 보다 더 확실하게 승리를 거두면 조국 대표 같은 경우에 재보궐선거 지역에 나서 배지 달고 오면 8월 달에 있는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조국 전 대표가 나 정청래를 밀어줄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분석도 있는데요.
글쎄 뭐 그런 것이 꼭 본인에게 유리하게 작동하리라고 생각도 나는 않아요.
네.
그리고 사실은 이 조국 대표는 조국 대표 나름대로 자기의 야심이 있는 사람 아니에요.
맞습니다. 대통령 출마하고 싶어 하죠.
그 대통령 출마하고 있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그 대통령 출마하는 사람이 들어가면은 당내에 또 하나의 불씨가 생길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커진 거죠.
네. 근데 그런 경쟁자임에도 불구하고 정청래 대표가 합당을 하겠다! 나 최고위원들한테도 사전 상의도 안 하고 갑작스럽게 진행하는 것은 무슨 의도가 있다고 봐야 될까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이 정청래 저희 당 대표도 그 성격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자기도 자기 나름대로의 입지를 구축하는데 뭐가 필요하다는 걸 대해서 아마 많은 생각을 갖다가 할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여당이라는 건 벌써부터 조국 합당과 관련해 가지고 당 내부에서 반대 의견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이제 수습해야 되네. 내가 지금 여당을 과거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 시절에 국민의힘도한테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여당은 사실은 무슨 그런 당 내부의 무슨 권력이나 이런 걸 문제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대국민 상대로 해서 이 소위 정책 개발을 어떻게 할 거냐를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네.
그 대국민 상대로 소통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정당들을 볼 것 같으면 전부 당 내부 사정, 뭐 상대방에 대한 공격 이것밖에 하는 게 지금 없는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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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능력이 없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그런 생각이 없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자신의 정치적인 목적에 도움이 안 된다?
내가 보기에 아직까지도 지금 근대 소위 자본주의 시장경제하에서 선거에 국민들의 표를 어떻게 유인한다는 것에 대한 인식이 별로 없는 거예요.
네. 위원장님께서 여당에서 좀 눈여겨보는 정치인이 있어요? 저 사람 괜찮네. 다음번에 대통령 깜이네. 보다 더 큰 정치 할 수 있겠네. 그렇게 민주당에서 좀 생각해본 정치인이 있으세요?
아직까지는 그런 사람이 보이질 않아요.
안 보여요? 국민의힘은요?
국민의힘도 마찬가지고.
개혁신당은요? <laughs>
개혁신당은 뭐 한 사람밖에 없으니까.
이준석 대표.
<laughs>
예. 그럼 큰일이네요. 다음번 2030년도에 갑작스럽게 4년 만에 국민의 인정을 받고 대한민국을 운영할 만한 그러한 큰 정치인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은.
아니, 왜냐면은 대한민국의 현실을 냉정하게 인정하고 그 현실 문제를 타개하기 위해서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는 사람이 지금 아무도 없어요.
네. 강훈식 비서실장은 좀 어떻게, 강훈식 비서실장은 좀 어떻게 보세요?
응? 글쎄요, 내가 보기에 강훈식 비서실장은 아직은 그런 경제에까지는 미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냥 참모로서 지금 역할을 잘하고 있다. 그냥 그 정도로 보시는군요.
원래가 참모하던 사람이 그게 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뭐 문재인이 같은 사람이 미국에 무슨 이제 그 참모하다가 갑자기 뭐 대통령 후보도 되고 했는데,
네. 네. 한동훈 대표는 어떻게 보세요? 좀 키워볼 만하다?
한동훈 대표는 앞으로 자기의 처신이 어떻게 가느냐에 달려 있는 거죠, 뭐.
네. 너무 그거는 좀 <laughs> 원론적인 말씀이시잖아요.
어?
한동훈 대표, 당신 이렇게 하면은 2030년도에 대통령 후보나 깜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
이제 한동훈 대표는 자기의 가장 큰 약점인 전직 검사라고 하는 그 이미지를 완전히 자기 스스로가 그때까지 탈피를 해야 돼.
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보기에 굉장히 힘들 거예요.
네. 그러한 계기가 6월 달에 재보궐선거 지역에 나가서 정치인으로서 자기 선거 치러봄으로써 좀 역량을 키워나가는 거는 하나의 수단은 아니다.
아니, 자기 선거를 주로 역량을 키워서 이번에 국회에 들어가면은 그 자기 약점에서 탈피하기가 더 어려울 거예요.
네. 더 어렵다. 그래서 한 템포 쉬어가라는 그런 위원장님 말씀이시네요.
예. 예. 더 좀 단련을 받지 않으면 안 되네.
네. 위원장님, 저는요, 좀 보수주의자거든요. 보수 쪽에서 계속 그 당에 있었고요. 그래서 2030년에 대통령 선거에서 보수가 이겨야 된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경쟁할 수 있는 까미 되는 정치인은
아니, 2030년에 예를 들어서 지금 국민의힘이 선거에 승리를 하려면은 이재명 대표 대통령 정부가 아마 상당히 실패를 해야지 가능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재명 대통령 정부의 성공 여부는 이재명 대통령이 과연 현재 한국에 당면하고 있는 경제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느냐 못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네.
그래서 이재명 정권은 경제정책에서 성공을 못하면은 결국 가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라고 해요.
네.
예.
지금 그러면은 하는 경제 정책으로 봤을 때는 괜찮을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우려스러우세요?
나는 지금 현재 경제정책으로 봤을 적에는 현재는 아직까지는 단정적으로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경제의 문제의 핵심을 지금 짚지를 못한 것 같다고.
네. 그 포인트가 뭐예요, 위원장님?
아직은 우리나라 예를 들어서 내가 이런 얘기를 항상 강조를 하는데 양극화가 굉장히 심한 나라 아니에요.
네.
이거를 본질적으로 해결을 못 해가지고서는 경제정책 성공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막 민생 쿠폰 뿌리고 민생 지원금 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민생이라는 것이 지금 내가 제일 지금 이 우리나라 정치에서 문제를 삼는 게 뭐냐면은 보수, 진보 이렇게 논하 있잖아요. 근데 진보 정당이나 보수 정당이나 집권하고 나면은 경제정책이 똑같아.
맞아요.
어?
네.
그러니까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항상 실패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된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옛날에 뭐 문재인이 그 정권을 잡으니까 민주당에서 뭐 20년 정권 잡나고 그러니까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뭐 거의 5년 만에 정권 교체가 돼버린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유권자들의 수준을 놓고 정치가 이거를 어떻게 매니지해야 할 거냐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솔직히 얘기해서 우리나라의 지금 양극화 현상이라는 것은 대한민국 경제의 발목을 갖다가 가장 크게 잡고 있는 거라니.
네.
어?
근데 그 문제에 대해서 이런 방법도 안 하잖아요.
확장 재정이 맞아요? 아니면 긴축 재정이 맞아요?
확장재정이라는 것도 그 확장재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거지, 맹목적으로 확장재정을 한다고 해서 경제에 좋은 현상이 오는 건 아니에요.
네. 그냥 적재적소에 투입을 잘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거에 대해서는 확신을 못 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거군요.
예. 예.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뭐 기본사회, 뭐 기본소득.
네.
그런데 기본사회, 기본소득을 갖다가 어떻게 만들 거라고 하는 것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은 제시하는 게 없어요.
없어요. 네. 그냥 일단은 좀 돈을 뿌린다 이런 인식만 좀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 질문 좀 드릴게요, 위원장님. 아까 2030년 전 대선을 얘기했는데 보수파 진영에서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두 사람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있는 것 같고 국민의힘에는 한동훈 전 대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둘이 막 경쟁을 하면서 같은 당에서 시너지 효과를 좀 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내가 이준석 대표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가 굉장히 총명한 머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네. 아, 그럼요.
근데 구시대 정치인들의 답습을 보면 절대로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새로운 신선함을 국민에게 보여줘가지고서 자기의 이미지를 향상시켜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실 뭐 누구를 갖다 개인적으로 공격한다든가 무슨 야당에 대해서 극렬한 얘기를 한다든가 그런 게 지금은 필요가 없어요.
네. 네.
국민이 너무 잘 알아요.
네.
현 정부가 뭐를 잘하고 뭐를 잘못하는 것도 다 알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넘어서 가지고서 자기 나름대로의 비전이 제시가 돼야 되는 거예요.
네.
이제 그 점에서는 한동훈 경우도 똑같아요.
네.
한동훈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자기의 최대의 약점인 과거에 자기 검사라는 직업을 거기에서 완전히 탈피를 해가지고서 참 국민이 지금 갈망하고 있는 것이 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비전을 제시를 해야만이 2030년대에 무슨 희망도 가질 수 있는 거지.
네.
그런 아무런 노력도 않고서 무슨 뭐 대통령을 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아직은 물음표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요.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김건희 씨가 지금 오늘 징역 1년 8개월 선고받았대요.
얼마요?
1년 8개월이요. 원래 15년 구형 받았던 것 같은데 1년 8개월 선고받았는데 위원장님도 감회가 좀 새로우시겠습니다.
뭐 내가 뭐 감에 새로울 게 뭐 있어요.
<laughs> 아니 그때만 선대위원장으로서 일단은 막
아니, 그러니까 뭐 김건희 지금 소위 여사는 자기가 자기 분수에 맞지 않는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저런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위원장님과 약속된 시간이 이미 좀 지났는데요. 그 진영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울림 있는 말씀을 해주실 유일한 어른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오늘 위원장님 이렇게 모시고 인터뷰를 할 수 있어서 상당히 영광됐고 너무나 큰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저희 후배들에게 항상 많은 좋은 가르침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네, 고맙습니다.